사랑하는 에덴의 교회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과 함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전무후무한 응답의 하루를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참다운 성령의 충만을 얻으시는 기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신앙을 고백하심으로써 우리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사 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여러분과 함께 같이 찬송 부르면 한 이 절부터는 분명히 따라 하실 수 있는 쉬운 찬송입니다. 우리 같이 부르겠습니다. 믿음으로 가리라 주님 가신 고난의 길, 주님 말씀 붙잡고 승리하며 살아가리. 주님 앞에 나아가 무릎 꿇어 간구하고 겸손하게 주님 섬겨 새 힘을 얻으리라. 고난 중에 있을 때 소망 중에 기뻐하며 주님 말씀 따라서 기쁨으로 살아가리. 주님 앞에 나아가 무릎 꿇어 간구하고 겸손하게 주님 섬겨 새
힘을 얻으리라. 악한 세력 에워싸 큰 고난이 닥쳐와도 주님 말씀 붙잡고 권능으로 물리치리. 주님 앞에 나아가 무릎 꿇어 간구하고 겸손하게 주님 섬겨 새 힘을 얻으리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유대인들은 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이 아브라함이 붙잡은 약속을 가지고 지금까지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가 자기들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정말 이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께서 이미 보내셨고 이건 아무도 메시아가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메시아가 자기의 조그만 메시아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히로, heroism이죠. 어떤 영웅주의 같은 거죠. 그래서 경제의 메시아, 정치의 메시아, 아니면 학문 분야의 메시아, 이런 것들을 사실 유대인들이 계속 지금 추구합니다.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잘못 붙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무엇인가 여기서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일부러 저희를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이들이 이거 가지고 탈무드도 만듭니다. 이 가지고 삶을 배워서 경제를 장악합니다. 학문을 장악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정말 이것 통해서 다른 현실을 여기서 찾아냅니다. 자기가 가는 곳마다 핍박받아도 핍박을 뚫는 다른 현실을 찾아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말씀 속에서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현장 속에서 진정한 말씀의, 말씀이 만들어내는, 만들어내는 다른 현실을 찾아야겠습니다.
복음을 가진 일 퍼센트의 영 점 일 퍼센트의 사람들은 현실에 부딪힐 때마다 성경에 근거한 답인 이 현실을, 다른 현실을 보았습니다. 성경에 근거한 다른 현실은 이 답을 오늘 우리가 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주셨습니다. 아모리 연합군이 쳐들어왔던 이 어제 그 말씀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모리 연합군이 이 쳐들어와서 반드시 무너뜨리려고 했던 것이 현실입니다. 그들이 강하고 대단한 것이 현실입니다. 커다란 세상의 서밋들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경제력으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도력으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이 현실이고 맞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은 다른 현실, 영 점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 있는 다른 현실을 보고 찾아낼 수 있는 유대인들처럼 여러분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른 현실을 여기서 찾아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다른 현실을 찾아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나의 현장 속에서 이 다른 현실을 우리가 찾아내야겠습니다. 오, 찾아내야 되는 것이 어렵게 보이는 것처럼 들리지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이 기도하는 동안에 하늘 보좌로 오늘 임하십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삼위일체로 역사하십니다. 흑암을 꺾으십니다. 오늘 이 순간 하는데 다른 사람은 현실에만 집중하지만 우리는 이 현실에 집중하는 동안에, 현실의 영적인 사실에 집중하는 동안에, 다른 현실을 찾고 집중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미래의 역사하십니다. 다른 현장에 역사하고 계십니다. 이 놀라운 이 하나님의 영적 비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발견했습니다. 성경의 렘넌트 일곱 명, 그리고 성경의 산업인들, 성경의 전도자들은 이런 답을 누리면서 언약의 증인으로 섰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축복을 오늘 누렸으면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정말 기도하고 원하는 것이 뭐냐면 아브라함이 이 약속 따라서 계속 갑니다. 어딘지 모르지만 계속 약속의 땅이 여기서라 생각하고 가나안 땅이라고 생각한 적 없습니다. 약속의 땅이라 생각하고 계속 갔습니다. 다른 사람이 싫어하는 곳, 다른 사람이 버렸다라고 생각하는 곳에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다른 사람이 싫어하는 것처럼 보이는 곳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버렸다라고 생각하는 곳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이 복음이 필요한 곳이라면 그렇다면 가시기 바랍니다. 물론 되는 곳에 투자해야 됩니다. 하지만은 복음이 들어가면은 하나님께서 그 복음 통해서 역사하실 땅과 현장이 있습니다. 땅끝이 있습니다. 반드시 복음이 들어가면 살아나는 묵은 땅이 있습니다. 복음이 들어가면 살아나는 마음이 있습니다. 복음이 들어가면 살아날 생각이 있습니다. 복음이 들어가면 살아날 그런 현장이 있습니다. 그 현장을 오늘 우리가 발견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싫어하는 것을 할 때, 그리고 가장 낮은 곳에서 시작했을 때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시작을 여러분이 오늘 하시기 바랍니다.
그 시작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언약을 붙잡습니다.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 반드시 언약이 있습니다. 어떤 언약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참 왕, 참 제사장, 참 선지자. 지금 영적 실패하는 이 현장, 지금 영적 무능력이 있는 현장, 영적 무지가 있는 현장, 여기를 완전히 지금 건져내시는 그리스도께서 지금 우리 이 땅에, 이 현장에 오셨습니다. 다른 사람은 버리는 곳, 다른 사람 싫어하는 곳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지금 하나님 나라를 이루십니다. 다른 사람 싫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거기에 나의 산업이 들어갔다면, 나의 가정이 들어간다면, 나의 삶이 들어간다면 하나님 나라를 이루십니다. 그리고 그것 통해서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는 증거를 주십니다. 이 일삼팔 언약을 작지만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나에게 레마가 됩니다. 로고스에서 레마가 됩니다. 이것 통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에게만 주시는 오직 유일성 재창조가 일어납니다. 이것을 우리가 체험하고 우리가 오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그곳에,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곳이, 그곳이 바로 여러분의 아모리 전투 현장이 아니겠습니까? 전무후무한 기도를 하는 현장입니다. 나의 기도를 들으는 그곳이 언약의 현장이기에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이 버리는 곳이라도 언약을 주신 현장이기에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통해서 그 언약을 시작하십니다. 그럼 어떻게 진행하면 좋겠습니까? 전도자의 육십두 가지 삶들을 우리가 정말 계속 한번 체험하고 누려야겠습니다. 전도자의 육십두 가지 삶이 무엇입니까? 스물한 가지 여러분께서 아시지요? 감람산, 아니, 갈보리산, 감람산, 그리고 마가다락방 곳곳에서 주신 언약의 비밀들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언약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통한 언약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복음화 주시는 하나님의 힘을 얻는 언약이 있습니다. 일삼팔의 언약이죠. 이것 통해서 당연성, 필연성, 절대성, 오직 유일성 재창조도 그렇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말 나에게 주시는 참다운 그 비밀도 누리는 이런 정말 스물한 가지의 생각들 하면서 계속 기도 제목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난 후에 하나님께 주신 흐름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신 흐름을 찾아야겠습니다. 하나님께 주신 정말 언약의 흐름들이 있습니다. 그 흐름 통해서 하나님께 주신 아홉 가지 문이 있습니다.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문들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내게 주신 현장 통해서 말씀 통해서 다락방, 팀사역, 미션홈, 말씀운동, 전도운동의 삶을 밟아 나가는 것입니다. 이거 하는 것이 바로 다른 사람을 만들지 못한 버려진 현장에서도 만들 수 있는 삶입니다. 이 삶을 여러분께서 만드시기 바랍니다.
현장에서 버려진 곳이지만 하나님의 도구가 여러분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의 최고의 레버리지입니다. 그리스도를 주시고 그리스도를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을 준비하셨습니다. 여러분 통해서 반드시 응답받을 수 있는 현장의 일들이 준비되었습니다. 다른 곳에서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리고 다른 곳에 리소스를 줄 수 있는 중요한 플랫폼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 통해서 다른 곳에 모든 걸 줄 수 있는 참다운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이것 속에서 여러분이 계속 기도하겠죠. 그럼 기도하는 것이 바로 기도 콘텐츠입니다. 여기서 여러분께서 현장을 보고 현장을 생각하겠죠. 그러면 현장 콘텐츠가 됩니다. 이런 축복들을 여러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현장에 잘못된 흐름들이 있습니다. 어느 곳에나 가든지 여러분 때문에 버려진 곳이 특별히 잘못된 흐름이 있겠죠. 안 되는 곳은 안 될 수밖에 없는 흐름이 있습니다. 잘못된 흐름을 소리 없이 바꾸는 그런 정말 전도자의 삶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흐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이거를 여러분이 오늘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과 중세교회, 현대교회, 역사 속에 보면 잘못된 흐름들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율법주의, 종교주의, 국가주의, 중세교회, 복음 없는 끊임없는 혼합사상, 현대교회, 복음이 아닌 prosperity gospel, 복음이 아닌 수없는 다른 사상을 쫓아감, 그리고 세상 앞에서 무력함, 그리고 교회 부흥 이런 것만 생각하는 주의, 잘못된 흐름들이 교회에서 있습니다. 이건 자그마한 부분입니다. 경건의 모양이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는 참다운 삶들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 안에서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음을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높이를 주셨습니다. 복음을 누리고 이 일삼팔의 언약 통해서 하나님 주신 언약을 여는 가장 깊은 내용, 기도의 콘텐츠, 복음의 콘텐츠, 그리고 전도의 콘텐츠, 현장의 콘텐츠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넓이가 모든 사람들을 수용해도 될 만큼의 최고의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모든 사람 살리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최고의 내용, 누구도 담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 폭도 최고의 내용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느 층도 다 담을 수 있습니다. 그 비밀들을 가지고 과거를 쳐다보고 과거를 살립니다. 그 현장에. 그리고 현재를 보고 현재를 살리고 미래를 보고 미래를 살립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이, 이 모든 사람들의 그 주변에 사람들이 있습니다. 높은 사람들이 있고요. 밑에 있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좌우에 옆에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까지 살리는 복음의 컨텐츠, 기도의 컨텐츠, 전도의 컨텐츠를 여러분 꼭 가지시도록 오늘 기도하겠습니다. 어떻게 기도하면 되겠습니까? 어떤 문제, 갈등, 위기 속에서도 현장을 살리는 헌신하는 그런 기도 제목을 여러분이 오늘 지금 찾으시면 됩니다. 지금 여러분 현장이 사실 여러분 현장 속에서 분명히 버려진 곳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살리지 못하는 곳이 있습니다. 싫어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이 일삼팔의 언약, 여러분이 정말 기도하는 그 언약, 언약을 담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아모리 전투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마틴 루터 핍박을 받고 완전히 아모리 족속들이 침입하는 것처럼 완전히 연합전선으로 파고들어서 도저히 이제는 그 종교개혁을 못할 만큼 완전히 딱 맞섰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마틴 루터에게 버려진 곳에 아무것도 사람들이 싫어하는 곳에서 언약을 붙잡았을 때 하나님께서 마틴 루터의 기도를 통해서 아모리 연약군들이 완전히 무너진 것 동일한 전무후무한 응답을 열어주셨습니다. 종교개혁이 시작된 거지요. 이런 일이 전무후무한 일들이, 제가 계속 전무후무한 후무하다면 우리들도 못하는 거 아니냐라는 말 때문에 제가 일부러 후무는 약간 조심해서 말합니다. 전무한 일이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오늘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꼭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축복받는 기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여기서 진짜 성취되는 그 기적이, 하나님이 그것 통해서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 기적이, 흑암이 무릎 꿇는 그 기적이 반드시 일어납니다. 이 잘, 이 흐름을 바꿀 수 있는 기적이 반드시 일어납니다. 하나님, 이 할 수 있는 나의 기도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흐름을 바꾸실 겁니다. 사실 이 메시지 북미주 산업인대의 메시지입니다. 북미주 산업인 우리 메시지 우리 다 들었었지요. 금요 기도회 때도 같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우리가 되뇌입니다. 왜냐? 언약이 우리에게 주신 거, 그리고 아모리 현장하고 너무 똑같으니까요. 하나님께서 잘못된 헌신을 바꾸도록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 실제적인 컨텐츠를 만들어야겠습니다. 나의 삶의 스토리를 만들어야겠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나의 이유의 그 내용, 나의 스토리, 존재 컨텐츠, 그리고 나의 업 안에 이 언약의 이유와 그리고 내 기도를 들어야 되는 그 기도의 내용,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는 그 내용, 업의 컨텐츠, 산업의 컨텐츠, 그리고 교회를 제일 순위로 삼아 있는 여러분 속에서 교회가 왜 일 순위여야 되는 교회 컨텐츠, 그래서 전무후무한 기도를 해야 되는 컨텐츠를 꼭 잡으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직분과 업을 통한 모든 걸 다 쏟아부을 수 있을 만큼의 컨텐츠. 그래서 여러분을 만난 사람이 와, 그거 나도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할 만큼, 아시다시피 여러분 하나 가지고 모든 부분에 적용할 수 있는 만큼의 컨텐츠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을 다 여기로 끌어들이는 것이 아닙니다. 폭이 그만큼 넓을 수 있는 진정한 언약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오력입니다. 그리고 빛의 경제를 위한 헌금 컨텐츠. 하나님께서 정말 쓰셔야 되는 그 헌금의 이유, 컨텐츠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말 내게 주신 교회, 그리고 현장, 그리고 산업, 이걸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버려진 곳이라 생각하고 아무도 싫어하는 곳이라 생각하는 그곳에서, 못 보는 곳에서 응답을 준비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여러분에게 스스로 한번 그렇게 말씀해 보시겠습니까? 아무도 못 보는 현장에 응답이 숨겨져 있습니다. 아무도 못 보는 현장에 나의 복음의 컨텐츠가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컨텐츠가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빛의 경제의 컨텐츠가 숨겨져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에게 역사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 정말 하나님과 같이 교제하는 최고의 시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기도 제목 이렇습니다. 숨은 현장에서 헌신하여서 아무도 못 보는 곳이죠. 하지만 이곳에서 그 언약의 흐름을 바꾸는, 잘못된 흐름을 바꿔서 언약의 흐름으로 바꾸는 증인이 세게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는 전무후무한 날을 주실 것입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죄에서, 저주에서, 하나님 떠난 문제에서 건져주시고, 오늘도 이 하나님을 만날 때마다 사단이 꺾이고, 하나님 만날 때마다 저주가 꺾이며, 하나님 만날 때마다 진짜 영적인 깊은 골에서 우리를 끄집어내시는 놀란 그 생명과 능력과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이 버려진 현장을 찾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시오니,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나의 이 버려진 현장이, 아무도 찾지 않는 현장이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현장이 되도록 영안을 열어주옵시고, 여기서 언약을 찾아 흐름을 바꾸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놀라운 축복을 방해하는 모든 불신앙, 모든 무능력, 모든 실패 세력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꺾으시고 천사를 파송하시고 오늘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자녀들이 기도하는 곳마다 하늘의 능력이 내리는 이십오 시에 하늘 보좌의 하루가 되도록 주님 기도 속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피곤하고 지치지 않는, 피곤하더라도 지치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응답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